혼밥 생활자의 책장, 김다은. 프롤로그. 당신이 오니 봄입니다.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봄이 오니 좋습니다. 겨울에 자라나는 생명들에겐 겨울도 시작이었을 테지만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봄바람이 지줄대며 코밑을 간지럽히니 절로 마음에 힘이 생기는 걸 말입니다. 말하자면 뿌리채소의 계절이 가고 이제 잎채소의 계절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단단하게 여물었던 것이 다시금 보드랍고 푸릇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땅 아래의 것들이 세상 밖으로 그 맑은 얼굴을 꺼내놓곤 숨쉬는 것입니다. 이런 봄을 네 번째 맞이합니다. 팟캐스트 혼밥 생활자의 책장의 네 번째 봄입니다. 혼자 살기 시작한 이래 강산이 변할 만큼 시간이 지났지만 혼자 잘 살고 있나 묻게 된 것은 오래지 않았습니다. 혼자이기 때문에 라는 말로 사실은 중요한 것들을 사소하게 취급하며 때워왔다는 것도 그맘때 알았습니다. 관찰자의 시선으로 혼자인 나를, 혼자인 어떤 이들을 지켜보자니 우리에게 우리의 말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유롭지만 고독한, 다채롭지만 불안한 삶의 풍경과 고민들을 우리의 언어로 세상 밖에 꺼내 보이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과정 중에 있다는 것을, 하지만 나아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작한 것이 혼밥 생활자의 책장입니다. 여전히 분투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은 끝이 없겠지요. 하지만 기댈 곳이 하나 생긴 느낌입니다. 뒷배가 있어 든든하다고 할까요? 책 친구들과 함께 읽고 청취자들과 더불어 나누며 뒤적이고 뒤척인 시간이 짧지 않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 마음의 땅 그 안에서 깊은 저 아래에서 자라고 있던 많은 생각들이 이제 활자라는 새순으로 자라나 세상으로 나왔습니다. 종이 위에 푸른 잎이 자음과 모음이 되어 만발합니다. 그것들은 사락하는 종이 넘기는 소리와 함께 간밤에 몸을 떨며 자랐습니다. 그러니 이 책을 조그만 정원이라고 불러도 괜찮지 않을까요? 아마추어 정원사가 가꾼 탓에 땅 위로 얼굴을 내민 종이 위에 잉크로 새겨진 글자들이 예쁘진 않습니다. 그래도 정이 갑니다. 사실 노지에서 구르며 자랐습니다. 농약은 일부러 안 쳤습니다. 그래도 이것들이 냉이며 쑥이며 달래처럼 고유의 맛과 계절의 기운을 담아 먹음직스럽게 혼밥 생활자의 끼니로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밥이란 건 참 든든하니까요. 방송 내용으로 글 작업을 해보자는 제안을 받고 고민이 되었습니다. 한 번쯤 방송으로 흘러간 말들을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지만 굳이 나무를 희생시키며 할 일인가 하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전적이 있습니다. 고백하건대 이 책 참 문제다. 굳이 이런 이야기를 쓰려고 나무를 벨 필요가 있겠느냐.
저자와 출판사는 되돌아보아야 한다는 말도 방송에서 몇 번 했습니다. 남이 이 비슷한 소리를 하면 아주 속 시원하다는 듯이 물개박수를 치며 동조했던 것입니다. 제게도 최소한의 양심이 있는 탓에 욕망과 민망 사이에서 자꾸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게다가 공갈빵, 그놈의 공갈빵이 자꾸 떠올라 흠 하는 소리가 절로 입 밖으로 새어나왔습니다. 여러분은 공갈빵을 아십니까? 나름 맛이 나쁘지 않은 중국식 꿀빵입니다. 하지만 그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죠. 이것은 겉보기엔 커다랗지만 막상 겉면을 뜯어보면 속이 텅 비어있는 우스꽝스러운 빵입니다. 내 안에 머무는 말들은 그저 한 줌 손안에 들어올 만큼 작은데 비어있는 종이가 너무 크면 어쩌겠습니까? 주워들은 말들로, 주책맞은 말들로 그저 떠벌리기 위해 떠벌릴 것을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공갈빵이야 애교지 공갈 사기쯤 되면 범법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생각을 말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글로 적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방송에선 그토록 뻔뻔하게 말인지 된장인지 모를 막말의 산 무덤을 쌓아놓고 이제와 몸둘 바 몰라 합니다. 이게 다 나무 때문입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좋습니다. 더 솔직하게 말해보겠습니다. 사실은 겸손한 말이 아닌 자랑하는 말을, 수줍은 말이 아닌 선동하는 말을, 정중한 말이 아닌 어린아이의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이제는 작은 씨앗이 아닌 그 어떤 존재가 되고 싶었습니다. 초여름 산책길에 맞게 되는 아카시아 향기 같은 것이라면 얼마나 근사하겠습니까? 저무는 겨울과 순전한 봄을 잇는 외화 같은 것이라면 얼마나 애틋하겠습니까? 물론 이런 것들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말과 말을 잇는 접속사, 비난이 아닌 감탄에 쓰이는 느낌표, 끝을 아는 마침표가 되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 자체로도 완전한 하나의 기호이지만 어떤 단어나 어떤 문장과 함께할 때 더 많은 가능성을 품게 되는 것들입니다. 그렇게 있어야 할 어떤 자리에 머물며 무성하게 자라나는 나날을 꿈꿉니다. 비를 맞고 볕을 쪼이고 윙윙대고 물결칩니다. 뿌리 내리고 뻗어나가고 피어나고 맞닿습니다. 그렇게 저마다 작은 세계를 만들어갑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처음으로 만들었던 작은 세계, 저만의 아지트였던 것이 떠오릅니다. 어릴 때 베개들을 쌓아서 비밀기지를 만들곤 했습니다. 옷장을 등 뒤에 두고 집에 있는 베개란 베개는 다 꺼내서 옆면과 윗면을 만들어 솜으로 된 요새를 만드는 겁니다. 모두의 눈에 보이건만 그 베개성 안에 들어가 눈만 빼꼼히 내밀고 있으면 마치 톰 소여의 오두막에 꼭꼭 숨은 것처럼 혼자 즐거웠습니다. 세상을 염탐하는 것입니다. 저무는 해의 그림자가 천장에 스며드는 것을 지켜봅니다. 노을에겐 비밀입니다. 일상의 시간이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며 큰 하품하는 것을 곁눈질합니다. 낮잠에겐 비밀입니다. 비밀기지 안에 있을 때는 초라한이거나 비참함 같은 수식어는 붙지 않습니다. 신나는 기다림, 설레는 혼자됨, 장난기 넘치는 조용함이 있을 뿐입니다. 혼밥 생활자의 책장에 있었으면 하는 것은 그런 것들입니다. 사실 이 방송은 또 다른 혼밥 생활자들을 마냥 기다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곳이 비어있는 당신의 작은 아지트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자꾸만 넘어지는 날에는 책 한 권 들고 쉬러 와도 좋겠습니다. 어떤 즐거운 날엔 당신의 웃음을 이곳저곳에 걸어놓고 가도 좋겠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아무런 목적 없이 기다리고 있으니 용맹하고 대범하게 모험을 나서도 된다고 복돋고 싶습니다. 저 역시 그런 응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혼자됨을 헤아리려는 이들의 생활기법이 할머니의 레시피처럼 쌓이고 자신에 대한 고민 끝에 함께 사는 삶을 가꾸고 진실을 찾고 용기 있게 말할 줄 아는 이들이 더 많이 마주치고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힘을 얻길 바랍니다. 혼밥 생활자의 책장, 김다은.